주신 말씀을 통해서 닫힌 문을 지나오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합니다. 샬롬. 네, 부활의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강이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모두에게, 또 온라인으로 가정에서 또 삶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든 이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 아동부 어와나와 중고등부 학생들이 함께 모여 있습니다. 또 졸업생의 가족들, 우리 교사 선생님들, 그리고 또 우리 믿음의 친구들, 또 여러분들이 함께 현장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올해는 생각해보지 않았던 COVID-19으로 인해서 당연하게 여기는 일상들이 모두 막혀지고 너무나 불편한 일들이 한두 가지 아닌 상황들을 우리가 지내보고 있습니다. 어느덧 올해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바로 이 시간 우리가 한 주 늦긴 했지만 우리 교회 학교 졸업식도 오늘 이 시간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서 졸업식을 하지만 참 제대로 졸업식을 못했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우리 교회 가족들은 좀 축하해주고 함께 마음을 함께 나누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인데요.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축하하고 또 축복할 수 없는 것은 여전히 아주 아쉬운 우리의 현실이지만 지금 온라인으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도 마음을 다해서 마음을 모아주셔서 정말 우리 교회 믿음의 자녀로 허락받아서 또 학교의 과정에 따라서 졸업하는 우리의 자녀들 여러분 기억하시고 함께 축하해주는 마음을 모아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온라인으로 그리고 이 현장에서 모인 우리 모든 가족들 서로에게 한번 인사하면 좋겠는데요. 조심스럽잖아요. 오늘은 말로 하진 않고 손으로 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의 마음을 가득 담아서 여러분 손가락 하트 옆에 분들한테 <laughs> 한번 날려주시죠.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가정 안에서도 우리 하트로 서로의 인사를 나눠주시고 사랑을 마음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미 지난 우리 부활절에 함께 살펴봤던 요한복음 20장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0장에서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신 이야기를 두 번 우리 가운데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부활하신 당일, 우리로 치면 주일이죠. 주일 저녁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몸으로 제자들에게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드레 만에, 만으로 일주일이 지난 그 다음 주 주일날 다시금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그 상황에서 요한복음에 나오는 반복되는 표현들이 있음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죠. 뭐가 있겠습니까? 첫 번째로는요, 모인 사람들이 제자들이었다라는 것을 반복해서 우리 가운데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누굽니까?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죠. 그죠? 그분을 옆에서 직접 받고 함께 대화를 나누고 함께 동거동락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너무나도 충격이 컸던 사람들이 바로 그 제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COVID 19으로 인해서 세상이 급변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어떻게 적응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그런 그런 두려운 마음들이 사실 우리 가운데 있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제자들의 삶의 자리도 너무나 급변하게 되는 그들의 삶의 자리였다고 하는 것이죠. 그 때문에 그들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계실 때에는 놀라운 기적도 옆에서 베풀어 주시죠. 놀라운 말씀도 해주셨죠. 뭔지 모르게 의기양양하고 그리고 세상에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어 보이는 그런 삶을 그들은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에는 그들의 인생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모든 것을 잃어버린 인생이 되고 말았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그 상황에서 등장하는 이 반복되는 이 두 번째 표현은 뭐냐면요, 문들이 닫혀 있었다라는 표현들을 자세히 보시면 여러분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19절 말씀에 보면 문을 닫은 것도 아니고 문들을 닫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후에 한 곳에 모여 있었던 제자들이 여러분 현관문만 딱 걸어 잠그고 현관문만 잘 닫아놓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밖에서 볼 수 있는 문이라고 하는 문들은 전부 다 닫아놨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창문이 되었든 틈문이 되었든 모든 문들을 꼭꼭 걸어 잠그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팬데믹으로 인해서 늘 자유롭게 지내다가 사회적인 거리를 두어야 된다, 집 밖에 나가지 말라라는 그런 이야기를 불과 몇 달 전에 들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가 이 제한된 집안에서만 이렇게 지내야 되는 시간들도 사실 있었기 때문에 이 제자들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우리가 좀 쉽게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도 우리는 또 좋은 청정지역에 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자유롭게 산책이라도 야외로 나갈 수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큰 도시들 가운데 확산이 심한 곳은 아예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한참 동안 이 묶여있는 시간을 보내셨다라는 이야기들도 듣게 됩니다. 여러분, 문을 닫는 이유, 누구든지 예상할 수 있는 이유가 있죠. 그죠? 뭔가 두렵기 때문에, 누군가가 해야 할까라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내가 있는 곳을 감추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잡아서 십자가에 가장 극악무도한 처형 방법으로 처형시켰죠. 그러니 앞으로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이 발견되면 앞으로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한치 앞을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들도 똑같이 십자가에 달려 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두려움이 그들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숨어 있었겠죠. 다음으로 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도 일주일 후에도 아, 예수님이 부활하셨으니까 이게 우리가 자유롭게 사람들 앞에 나가자 하지 않았다는 거죠. 일주일 후의 말씀을 오늘 우리의 말씀이 증거해주고 있는데 여전히 문을 닫고 있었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의심 때문이었습니다. 의심. 12제자 중에 도마는 예수님의 부활하신 모습, 부활하신 첫 번째 제자들에게 찾아오셨을 때 그 자리에 도마는 없었다고 성경 말씀이 얘기해주고 있죠. 다른 제자들이 얘기하는데 도마는 나는 예수님의 못이 박히신 손자국을 확인하지 않고서는, 옆구리의 창자국을 내가 만져보지 않고서는 절대로 믿을 수 없다라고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서는 자세하게 표현되어 있지 않은 인물이 도마입니다. 그런데 이 요한복음에서는 이 도마에 대한 존재감이 여러 번 등장합니다. 어떤 이야기가 있습니까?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가실 때 거기에 따라 나서면서 도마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아주 엉뚱한 이야기를 내뱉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신다라고 말을 할 때 어디로 가시는지 모르는데 그 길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라고 또 그 도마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도마는 굉장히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의 머리로는 도저히 예수님께서 가시는 십자가의 길이 무엇인지 이해할 수 없었던 것이죠. 예. 그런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자들이 봤다라고 해도 내가 못 봤으니까 믿을 수 없다. 그죠? 확인하지 않았으니 그것을 내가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다른 제자들은 철석같이 다 잘 믿고 있었을까요? 다른 제자들도 어쩌면 말만 하지 않았을 뿐이지 도마와 같이 의심은 들고 있었던 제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것은 다른 제자들은 봤잖아요. 눈으로 직접 봤기 때문에 그것을 의심하는 제자들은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 의심은 하지 않았을지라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함께 하실 때 이제 우리 인생의 삶의 변화가 완전히 다시금 회복될 거라는 것을 확신하면서 나가지는 못한 그런 의심이 그들 가운데 있었을 거라는 것이죠. 이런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다라고 지금 우리의 형편 가운데 이런 두려움과 이 위기 가운데 있는 상황들이 갑자기 바뀔까? 그런 의심이 생겼다고 하는 것이죠. 또다시 십자가의 죽음 앞에 우리가 놓이게 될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의구심이 여전히 그들 가운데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의심, 이런 두려움으로 인해서 그들은 여전히 문들을 꼭꼭 걸어 잠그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요, 이 상황에서 반복되어지는 표현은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들 가운데 쓰셔서 하신 말씀입니다. 뭐라고 하십니까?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는 말씀을 반복해서 얘기해 주십니다. 19절에서 21절에서 26절 말씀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이 장면에서 예수님께서 닫은 문을 두드리거나 닫혀진 문을 열고 들어오셨다라는 표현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냥 그들 가운데로 들어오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의 몸 상태가 예전과 십자가에 달리기 전과 달라졌다는 것을 우리 가운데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은 이전의 몸과 달라서요, 닫혀진 문을 열지 않더라도 통과해서 지나갈 수 있는 새로운 몸이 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몸, 우리의 육체로는 절대로 불가능한 일이죠. 영, 스피릿이 되어야만 가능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 자리에 우리 아동부에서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도 또 친구들도 이렇게 함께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요즘 아이들이 보는 만화책이든지 어떤 영화라든지 이런 내용을 보면요, 이 귀신과 관련된 영이 등장해가지고 이 이야기를 풀어가는 그런 소재의 내용들이 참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국의 드라마들을 보면서도 그런 내용들을 우리 학생들이 참 많이 접하고 그것들을 재미있어 한다라는 얘기를 또 전해 듣습니다. 그렇다고 그것을 막 이렇게 일부러 <laughs> 생각하지 마시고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오면 오늘 말씀 20절과 27절 말씀에 보니까요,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이 영으로 영적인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만져볼 수도 없고 이렇게 만지면 터치가 되지 않는 그런 몸이냐? 또 그건 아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20절과 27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화면을 통해서 함께 확인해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27절 말씀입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단순히 영적인 존재였다면 예수님이 만져질 수 있을까요? 만져질 수 없는 것이죠. 분명 죽으실 때 그 몸 그대로 손과 이 옆구리의 못자국, 창자국이 있었기 때문에 좀 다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에서는요, 못자국 난 발도 보여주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20장 다음 장인 요한복음 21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어떤 장면을 보여주십니까? 요리를 하세요. 식사를 준비하시는 장면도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존재가 식사를 직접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조리할 수 있나요? 여러분, 이러한 사실들을 모아서 생각해 보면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은 분명 영으로만이 아니고 몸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과 달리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몸이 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이 정도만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 우편에서 다시금 이 세상의 마지막 날 재림하시게 될 때, 우리가 새로운 옷을 입고 온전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때 우리가 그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게 될 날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이 두려움으로 가득 차서 모여있는 그 집, 꽁꽁 닫혀있는 그런 문을 지나서 그들 가운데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들 가운데 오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에 나온 대로 먼저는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평강, 평화, 평안, 안녕, 이런 표현들을 우리가 즐겨 사용하는 표현이죠. 몸과 마음이 어떤 상황이 바뀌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상태가 온전한 평안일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도 이 평강을 누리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일을 예수님께서 다 이루셨다는 것이죠. 그러기 때문에 예수님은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은요, 바로 우리를 만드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선한 계획을 가지신 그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시고 세상의 주관자가 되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그것을 막아놨던 죄 문제가 해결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 문제를 완전히 걷어내 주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르시고 대신 벌을 받으시고 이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은 여전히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위기와 예상치 못한 변화무쌍한 상황들 때문에 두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지라도 그 말씀을 온전히 굳게 잡을 때 우리는 평강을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이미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부모님이 자녀들이 지금 당장 보이지 않는다고 막 싸우고 소리 언성을 내어서 싸우고 나서 싸우면서 자녀에게 와서는 너희는 편안하게 공부해라 라고 하면 자녀들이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나요? 그런 얘기가 들리면 같이 더불어서 불안해지기 마련 아니겠습니까? 술을 마시고 운전하게 되는데 가족들에게 내가 조금 마시긴 했지만 집에 잘 갈 테니까 편안하게 잘 자고 있어 하면 가족들이 편안하게 잘 잘 수 있습니까? 위험한 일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운전 경험이 부족한 10대 자녀가, 그죠? 어두운 밤, 깜깜해진 밤을 혼자 운전해서 어디를 다녀오겠다고 얘기하면서 아빠 엄마 편히 주무시고 계세요. 다녀오겠습니다 라고 하면 그 아빠 엄마가 편히 잘 주무실 수 있겠냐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문제의 요소와 불안한 요소들이 그대로 있는 채로 말로만 평안하라 평안하라 하는 것은 정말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평안하라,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라는 말도 똑같은 의미겠냐고 하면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예. 왜? 우리의 죄의 근본적인 문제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온전하게 해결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끊임없이 제자들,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제자들에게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말씀에 믿음으로 응답할 때 우리의 삶의 형편과 상황들이 어떠하든지 주님께서 예비하신 흔들리지 않는 평강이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주장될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요, 자기의 생명을 대신해서 우리가 받을 그 모든 형벌 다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뭐라고 얘기를 하셨습니까? 아바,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 은혜가 주어졌다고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평강이 있으라, 평안하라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첫 번째, 이 제자들에게 오신 이유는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두 번째는요, 성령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22절 말씀 제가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여러분, 성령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전에 약속하신 그 보혜사 성령님이 그들에게 오실 것을 다시 한번 컨펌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며 성령을 받으라 말씀해 주신 것이죠. 여러분, 이 말을 할 때 제자들만 성령을 받았나요? 그게 아니죠. 이제 곧 임하실 성령에 대해서 예고편처럼 말씀을 해주신 것이고요. 약속을 다시 한번 언급해 주신 것입니다. 이 성령이 임하게 되면 권능을 받아서 죄를 용서하시는 그 예수님의 권세로 세상에 나갈 수 있는 담력을 너희가 얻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죄를 용서하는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간관계 속에서 서로의 관계가 틀어져서 뭐 저 사람이 잘못했지만 내가 용서해 주겠다, 어떤 인간관계에서 잘잘못을 따지는 그런 죄 용서 그 정도의 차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죄를 용서하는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누군가의 죄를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까? 그런 권세가 있습니까? 우리 가운데는 그런 권세와 능력이 없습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면 우리가 죄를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회개의 복음을 증거하게 되는 은혜를 통해서 저들 가운데 성령께서 강권하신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두려움과 의심으로 문들을 굳게 닫고 있는 제자들에게 오셔서 그들에게 진정한 평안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성령을 주십니다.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도저히 이성과 우리의 마음으로는 스스로 이해할 수 있거나 어떤 믿을 수 없는 바로 그들에게 못자국 또 창자국 난 자신을 보여주실 뿐만 아니라 그 손가락을 상처에 넣어 만져로까지 주님은 말씀해 주셨다고 하는 것이죠. 물론 도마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보자마자 다른 확인 절차 더 이상 필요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죠. 그동안 예수님 옆에서 오랜 시간 동안 3년 동안 동고동락하면서는 예수님을 너무나 잘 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드디어 도마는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그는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의 닫혀진 마음으로 들어오시는 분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해서 불확실한 세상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속에 우리 가운데 찾아오는 두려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우리 학생들에게는 다음 과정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진로는 어떻게 돼야 될지 알지 못하는 그 두려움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이 상황이라고 쉽게 바뀔 수 있을까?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그런 의심이 우리 가운데 들 수 있는 졸업생일 수 있겠고요. 또 우리 부모님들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의심과 두려움, 그것을 다 지나가시면서 예수님은 우리 가운데 오셔서 서서 말씀해 주십니다. 평강이 있으라. 내가 너희 아픔과 실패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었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라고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는 우리 모두에게, 우리 사랑하는 졸업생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려움과 이 의심으로 닫혔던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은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문을 열 힘조차 없는 우리들에게, 용기도 없는 그런 우리들을 위해서 말씀하십니다. 평안하라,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실 때 그 예수님의 그 능력과 그 용기, 그것으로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이 역사하신다라는 말씀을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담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두려워하거나 의심하지 말고요. 우리 앞에 항상 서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계시기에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하고 평안히 쉴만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오늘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특히 졸업하는 이 앞에 앉아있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 여러분, 여러분은 이 세상이 뒤흔들리고 특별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죠? 그런 가운데 여러분들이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졸업식도 제대로 못하고 그런 마음 때문에 서운하기도 하고 또 미래에 대한 불확실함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마음들 때문에 참 어찌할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요. 여러분을 위해서 대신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주님, 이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모든 아쉬움과 모든 두려움들을 던져버리고요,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기에 주님이 예비하신 미래로 그때그때 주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또 온라인으로 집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가정 여러분, 여러분 내 힘으로, 우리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이 정말 하나도 없구나라는 생각을 철저하게 경험하는 지금의 시간을 우리는 지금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 시대에 여러분이 어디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게 하시고, 닫힌 문을 지나오신 우리 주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우리 함께 역사하신 성령님 안에서 주시는 평강으로 우리가 있는 자리가 어느 자리든지 빛을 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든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꽁꽁 닫혀져 있는 문들을 우리가 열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지나오신 그 예수님의 놀라우신 권능의 손길이 오늘 우리 가운데 말씀으로 전해주고 있습니다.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향해서 내 마음을 굳게, 내 마음의 문을 굳게 닫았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도대체 무슨 이유로 우리는 굳게 꽁꽁 걸어 잠그고 있었습니까? 마음의 문을 닫았던 내 마음의 문을 예수님은 어떻게 열어주셨는지를 우리는 한번 돌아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인해 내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기를 원하고 어떤 변화가 일어났었는지를 기억함으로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결단하며 우리 잠깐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